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. 여러분은 어떤 플랫폼을 많이 사용하시나요? 예를 들어 유튜브, 네이버, 다음, 줌, 카카오뱅크, 카카오톡 등 위의 플랫폼 중 유료화가 된다면 그대로 사용할지 아니면 사용을 하지 말아야 할지 결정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걸 유료가 된다 하더라도 사용하실 건가요? 저도 고민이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대형 플랫폼 회사에선 무료화 적응을 시킨 후 본인들의 회사가 커지고 시장 독점이 되는 순간 무료 이용자들에게 유료로 전환하는 것이 플랫폼 회사들의 전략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. 그럼 안 보고 안 쓰면 되지 하시겠지만 우리가 가장 쉽게 보고 가볍게 보는 이 유튜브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. 여러분, 유튜브의 영상을 보다 보면 광고가 처음부터 나오는 것도 나오지 않는 것도 있는데요. 유튜브는 구독자 1000명, 동영상 총 시청시간 4000시간이 충족되어야 광고를 기재할 수 있는 조건이 되고 창출된 광고 수익은 구글과 유튜버가 나누게 됩니다. 그런데 6월부터는 이런 조건을 충족하지 않더라도 영상을 한 개만 올린 유튜브 채널에도 광고가 게재될 수 있습니다. 즉, 기존에는 광고를 보지 않고도 영상을 시청할 수 있던 구독자 1000명이 되지 않는 유튜브 채널의 영상에서도 광고를 볼 수 있게 됩니다. 6월부터는 조건 없이 모든 영상에 광고를 노출한다고 합니다. 또한 구글이 무료로 제공하던 사진 저장 서비스 구글 포토도 6월부터 유료화했습니다. 어디에 있던 내 휴대폰의 사진을 자동으로 클라우드에 저장할 수 있어 편리하게 스마트폰 사진을 저장할 수 있는 구글 포토는 6년 전 무료 출시되어 전 세계 10억 명의 이용자가 사용하는 대형 플랫폼입니다. 6월부터 무료가 종료되고 유료화가 되었습니다. 다만 기본적으로 무료 저장 공간은 제공하고 그 이상의 용량을 사용할 경우에 비용을 내야 합니다. 무료 저장 공간은 15기가이고 더 큰 용량 100기가는 2,400원, 200기가는 3,700원, 2테라는 11,900원으로 유료화되었습니다. 용량이 큰 사진을 많이 찍고 구글 포토에 저장하셨던 분들은 가격적으로 부담이 되셔서 다소 불편함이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무료 사용이 완전히 없어지는 것은 아니니 15기가 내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계속 사용 가능하실 수 있으니 이 점도 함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10월부터 구글앱 결제 수수료도 15에서 30%까지 인상된다고 합니다.
우리가 여러 가지 유용한 앱들을 다운받을 때 사용하는 플레이스토어에 보시면 많은 앱들이 있습니다. 유료 앱의 경우 나와 있는 금액을 결제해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앱 개발자들의 수익을 구글에서 가져가게 되는 상황이다 보니 유료 앱의 가격이 더 올라가고 그 가격은 결국 소비자인 우리에게 직접적 비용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. 예를 들면 1,000원짜리 앱을 다운받으면 최대 300원의 수수료를 구글 쪽에 가져가게 되는 방식이 되는데요. 수수료가 없었거나 적었던 현재와 달리 10월부터 높아질 결제 수수료로 인해 앱 개발자는 가격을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을 올리면 결국 그 가격을 더 지불하게 되는 건 앱 사용자, 즉 우리 소비자가 되는 거죠. 그리고 in-app이라고 나와 있는 무료 게임의 경우 무료로 다운받아 게임을 하다가 유료 아이템을 구매 시에도 결제 수수료가 생긴다고 합니다. 음원이나 웹툰의 경우도 수수료 인상이 발생될 수 있다고 하니 여러 가지를 참고하셔서 앱 다운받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유튜브 광고를 없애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유튜브에 들어가면 가끔 나오는 유튜브 프리미엄을 결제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한 달 기준 10,450원을 결제해서 사용해야 하는 서비스입니다. 해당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비용을 내야 하지만 광고가 나오지 않고 마음에 드는 영상이나 음악을 내 휴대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장을 한 영상들은 편하게 인터넷이 되지 않는 공간에서 언제든 어디서든 보고 들을 수 있다는 점에서 해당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. 해당 서비스 이용 여부는 평소에 얼마나 어떻게 유튜브를 이용하시는지에 따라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6월부터 달라지는 유튜브, 구글 정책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우리가 늘 사용하는 플랫폼의 변화를 알고 어떻게 이용해야 할지 참고하시는 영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